자, 안녕하세요. 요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요 체인링크를 가지고 왔는데, 자, 오늘 굉장히 좋은 뉴스 하나 나왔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체인링크가 갖고 있는 이 업계 위치가 어디인지 구체적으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번 시간 여러분들이 체인링크를 무조건 주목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는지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천사백이십오 분 정도가 입장을 해 있으신 무료 카톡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무료 카톡방에서는 시황, 그리고 간밤에 나온 뉴스들 바로 정리해서 전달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물린 코인 진단이나 아니면 새롭게 들어갈 종목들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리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코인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텐데, 제가 조금이라도 이 방 안에서 여러분들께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저랑 함께 조금이라도 편하게 매매 진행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 링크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체인링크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이 staking 영 점 일 버전의 테스트 버전을 릴리즈했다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약 칠천 링크를 staking할 수 있으며 향후에는 이 숫자가 점점 늘어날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요. 약 구에서 십이 개월 뒤에 출시되는 영 점 이가 나오기 전까지 영 점 일은 계속해서 유지가 될 예정이니까 이러한 부분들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포인트가 뭐가 있죠? 요 staking입니다. Staking. 이 staking이 왜 중요하냐면 일단 맡기고 언락, 그러니까 이제 묶여가지고 이거를 팔던가 아니면은 이걸 통해서 어떻게 못한다라는 의미잖아요. 물론 그만큼 이 홀더 같은 경우에는 적금식으로 이자를 받을 수 있을 것이고, 자, 근데 이걸 또 맡기려면 시장에서 매수를 해서 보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장의 유통량은 감소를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누군가가 매수하는 이 흐름에 누군가는 어, 체인링크 뭐 좋은 게 있을까? 라는 생각으로 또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지금 체인링크에 굉장히 중요한 호재로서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 말고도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어떠한 생태계를 어떠한 생태계로 연결해주고 이런 사업들을 계속 많이 하고 있다 보니까 이 긍정적인 모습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사업적인 부분으로도 잘 보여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사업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이 그냥 디테일하게 나오는 뉴스가 많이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체인링크 좋은 건 알겠는데 얼마나 좋은지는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시장에서 평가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스위스의 민간 은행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체인링크 그리고 폴리곤의 거래를 지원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장 두 개는 무조건 끼는 게 당연한 것이고, 알트코인에서는 그나마 믿을 수 있는 게 이 폴리곤과 체인링크다라고 은행권에서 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은행권은요, 그 누구보다도 에프티엑스 사태나 여러 가지 때문에 보수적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체인링크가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건 이들이 보더라도 체인링크는 향후 몇 년 뒤를 보더라도 무조건 살아남는다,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게다가 최근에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에도 투자할 암호화폐 기업을 물색하고 있다라고 하고, 기관들이 앞에서는 이 암호화폐 팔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뒤에서는 이 호박씨 까듯이 매수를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체인링크가 이런 평가를 받게 된다면 무조건 포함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당연히 가격적인 부분 약간의 조정은 나올 수 있더라도 최근에 staking 이슈 때문에 올라간 것처럼 다시금 또 꿈틀꿈틀하는 그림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뭐냐 하면, 최근에 요 하락이 나왔을 때 요 이틀 동안은 특별하게 모여지는 모습이 없었는데, 자, 어제랑 그저께 어떤 모습 보여줬죠? 아래꼬리 윗꼬리 아래꼬리 윗꼬리 양봉. 뭔 소리냐? 누군가는 현재의 요 자리에서 다시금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매집할까요? 지금 위치가 우리가 봤을 때 매력적이니까. 그리고 이렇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움직임은 고래가 아니면 절대 못 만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호재가 나오고 그리고 외부의 민간 기관이 꾸준하게 투자를 하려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체인링크가 계속 부각이 된다. 그럼 우리는 호재 계속 쌓여 있으니까 야, 이제는 고래 따라갖고 우리도 수익 좀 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체인링크에 접근을 해야 되겠죠. 요거 기다렸다면 이제는 단타 준비해야죠. 예, 먹을 수 있는 게 충분히 보여주고 있는데 놓치면 아쉽잖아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혼자 하는 걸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자, 그래서 제가 카톡방 통해 가지고 나오고 있는 실시간 뉴스들 무조건 말씀드리겠지만 이것보다도 고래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요거에 집중해서 단타 타점 잡기 좋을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의 코인이라고 이제 보여드리는 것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타점 하나 기가 막히게 잡거든요. 이거 한번 같이 해보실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게 도움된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어제였죠. 십이월 오일 월요일 제 영상 보시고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엑시 인피니티 구천육백 원의 목표 팔 퍼센트 보자라고 세 시 삼십일 분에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본격적인 급등의 모습이 나오면서 우리가 처음으로 목표로 했던 만 사백 원을 무난하게 돌파를 하며 최소 팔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전부 달성하셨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는 분명히 삼 일 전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 엑시 인피니티의 엔에프티 거래량은 굉장히 낮은 수준에서 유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런데 전체 엔에프티 시장으로 놓고 본다면 현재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이 수급은 어느 순간 순환매로 바뀔 것이다. 근데 엑시 인피니티가 사업적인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업계에서 갖고 있는 상징성을 생각을 해본다면 순환매의 일부분은 무조건 가지고 올 것이기에 이거는 준비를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실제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순환매가 도는 모습을 보고 과감하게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소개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짧은 시간 내에 수익으로 연결을 시킬 수가 있었던 것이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호재가 준비가 되었다면 실제로 이렇게 연결까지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엑시 말고도 몇몇 종목을 함께 준비를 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종목은 어떤 걸 들어가야 될지 최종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들어가서 먹고 나오는 걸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엑시 인피니티처럼 짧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을 추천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코인 시장이 너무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혼자서 보시기 상당히 힘드실 겁니다. 힘든 건 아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여기서 우리가 손을 놓고 그냥 방치만 하고 있을 수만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랬을 때 내게 필요한 건 올바른 정보, 그리고 그 정보를 올바르게 해석을 하고 있는지, 이걸 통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전략을 짜야 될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른다? 정답 말씀 못 드립니다. 제가 신도 아니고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이 종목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해보고 현재 시장의 큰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이 종목을 봐야 될 근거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데 성공률을 높여갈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함께 하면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종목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으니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무료 링크 보내드려서 조금이라도 시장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이상 유건이었습니다.